아침 상담을 정리하려던 순간 띠링하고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손님이 한 통 전화를 걸어온 겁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개금주공 2단지 213동 11층 그 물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명도가 너무 걱정돼요. 버틴다고 하면 어떻게 하나요? 저는 잠시 마우스를 내려놓고 컴퓨터 화면에 띄워진 개금동 지도를 바라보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이 물건은 전용 61, 실사용 약 25평 규모이고 수요가 탄탄하고 향후 재건축 가능성까지 더해져 가치 상승 여력도 충분합니다. 대단지라서 실수요도 많고 유동성도 좋아요. 지금 시세가 1억 9천에서 2억 2천만 원대인데 경매는 1차 유찰로 2차 최저가가 1억 6천대로 내려왔습니다. 시세 차익이 자연스럽게 확보되는 구조죠. 손님은 물건 설명보다도 명도 문제에 더 마음을 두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컴퓨터 옆에 정리해둔 집행 절차 자료를 보며 차분히 이어갔습니다. 경매 명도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반 매매와 달리 낙찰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면 점유자는 법적으로 퇴거해야 할 의무가 생기고, 만약 스스로 나가지 않으면 법원의 인도명령 그리고 집행관의 강제집행으로 마무리됩니다. 버틴다고 해서 계속 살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잠시 조용해지더니 손님이 다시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그럼 대부분 강제집행까지 가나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대부분은 저희가 협의 명도로 해결합니다. 이사 날짜 조율, 이사비 협상, 현장 소통까지 전부 플러스 법원 경매에서 대신 진행해드려요. 고객님이 점유자를 직접 만나거나 불편할 일은 없어요. 전화기 너머에서 손님의 목소리가 한층 밝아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모니터에 떠있는 물건 정보를 다시 확인하며 확신을 담아 말했습니다. 경매 최저가와 시세 차이가 크지 않으면 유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실제 시장 흐름을 보면서 정확히 안내드릴 테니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플러스 법원 경매가 안전한 권리 분석과 명도, 입찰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